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주말이긴 한데, 예, 또 구월이긴 한데, 예, 지금 여전히 굉장히 또 덥죠. 어, 굉장히 덥고 앞으로 지금 이 더위가 얼마나 갈지, 예, 지금 이제 여름이 여름이 아니고, 어, 지금 가을이 가을이 아닌, 예, 이것도 저것도 아닌, 예, 굉장히 더워요, 좌우지간. 예, 그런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예, 지금 이제 굉장히 또 큰 이슈가, 어, 지금 결국 태풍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재난문자 계속 좀 날라오고 있는데, 힌남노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 아, 그래서 사라 재현한 듯, 재현하듯, 예, 통영 상륙. 예, 그래서 동양의 나폴리라 불리는 통영. 아주 멋지죠? 예, 지금 요트도 있고, 어, 지금 아주 멋진, 예, 지금 경관을 자랑하는데, 여기 지금 쑥대박대게 생겼다. 아, 그리고 이제 부산, 울산 휩쓴다. 그래서 이렇게 할퀴고 지나갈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와서 이제 요렇게 지금 일본 쪽으로, 어, 이게 경남 쪽에 가지고 쑥 남해 경남 이렇게 쭉 훌통 갈 것 같은데, 오일 낮부터 직접적 영향이 시작될 듯. 예, 지금 내일 모레예요. 어, 지금 출근할 때, 예, 그 제주 육백 밀리미터 물폭탄, 수도권도 백 밀리미터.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제주도, 어, 추석에 여행 가시는 분들, 어, 지금 굉장히 비싼데, 예, 그래도 다 간다. 아, 뭐 지금 제주도라든지, 예, 저기 이제 베트남도 많이 가고 또 일본도 많이 가고 이러죠. 어, 근데 지금 이제 우리나라하고 일본 지역은 태풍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때 아주 지금, 어, 큰 이슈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코로나에 대한 이슈도 끝난 게 아닌데, 예, 이 태풍이 뭐 그야말로, 어, 치고 올라오고 있다. 이게 지금 이제 어느 정도냐, 사람이 날아갈 정도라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재발달의 육 일, 어, 부산 상륙을 하고, 제주 산지 육백 밀리미터, 예, 전국 삼백 밀리미터 물폭탄. 그래서 제주도 남해안에, 예, 지금 한 오십 밀리미터, 예, 수도권도 한 백 밀리미터 정도. 매미 사라만큼 강한 힌남노 전례 없는 한반도 상륙, 예, 역대급 태풍이 온다. 서쪽으로 치우치거나 해안가 지나가는 경로 변동 가능성도, 어, 그래서 지금 빠르게 소멸이 되길, 예, 지금 모두가, 아, 지금 염원, 아, 기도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지금 이런 현상이 왜 나타나느냐, 아, 지금 원인을 제거, 제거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오답노트 비슷하게, 예, 지금 시험으로 치면은, 예, 언 땅이 녹는다. 어, 지금 이제 러시아, 어, 건물, 어, 무너지는, 어, 도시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빙하 녹아 해수면 상승, 어, 소멸 위협에 직면한 해안 도시들. 예. 그래서 북극곰 펭귄이 지금 죽어나가고 있고, 어, 지금 얼음, 예, 좀비 빙하, 아, 빛의 속도로 녹고 있다.
그리고 동토, 어, 이 년 이상 얼어있는, 어, 지역으로 극지방에 넓게 분포한다. 스웨덴 북극 지도 정보, 어, 전문기관에 따르면 천백 개의 거주 지역에 오백만 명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균 온도가 일 점 오 도 오를 때 북극은 두세 배 더 빨라, 더 따, 더 빨리 따뜻해져 삼 도에서 오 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된다. 그래서 캐나다도 지금 마찬가지고, 어, 이천오십 년쯤에는 마을 전체가 사라진다. 아, 앞으로 이제 삼십 년 정도 남았네요. 그래서 지금 알래스카 해안선, 어, 지금 해빙으로 이렇게 무너져 내린 모습들. 그래서 지금 방송에서 계속 이런 것들을 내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기후 위기, 예, 그리고 지금 계속 뜨거운 태조 이방원, 어, 지금 이런 이슈인데, 이제 사냐 죽으냐가의 이제 갈림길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 더 이상은 안 된다. 아, 석탄, 석유, 어, 탄소 배출, 어, 이제 소고기도 못 먹게 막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예, 지금, 어, 트림하고 방귀가, 어, 지금 또 이제, 예, 탄소 배출을 또 많이 한다라는 또 얘기가 있죠. 어, 과학적으로다가. 그래서 사천 년 넘게 거주한 알래스카 섬으로 이주를 결정할 때 육백 명의 주민이 어업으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지만 사라질 위기에 처하게 되면서 앞으로 이 지역들도 다, 다 없어지게 생겼다. 지금 요 포인트죠. 어. 그래서 앞으로 이 글로벌, 어, 지금 이 기후 위기는, 어, 장난이 아니다, 아, 라는 대목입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요에 대한 이슈, 어, 그러면서 러시아 지금 가스프롬, 어, 유럽의 가스 공급 중단, 아, 석유 상한제 지금 합의를 하니까 누구 맘대로 그래? 그럼 우리 잠글게. 예, 그래서 잠궜다라는 거죠. 긴급 정비 작업 이후로, 어, 독일 등의 천연가스 공급 중단. 이거는 지금 생명과도 직결된 거죠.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에너지, 예, 그리고 탄소 배출, 어, 그래서 신재생, 원전, 풍력, 태양광, 어, 이거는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어, 지금 상황이다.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먹고 살기가 어려워지니까 어떻게 되느냐, 나라가 지금 혼란스럽다라는 거죠. 어, 영국 파업, 그리고 독일 파업, 우리나라 파업, 우리나라 공무원, 어, 일로봉 급여 실수령의 공액 백육십팔만 원 수준. 예. 내가 수당을 왜 빼냐? 아, 수당도 고정적으로 거의 나오지 않느냐? 아, 출장비, 수당, 야근 다 집어넣어라. 제세 공과가 공제의 커 하이직 보수 낮아 투쟁 계속. 아, 그리고 공무원 연금, 어, 니네는 우리보다 공무원 연금으로 혜택 많이 보고 있잖아. 아, 어찌됐거나 정년하면은 좋은 거 아니냐. 아, 지금 이런 내용들인데, 야, 앞으로 지금 물가 폭등, 어, 그리고 지금 에너지 대란, 그리고 탄소 배출, 어, 빙하 녹고 살기 정말 힘든, 어, 지금 세상이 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정신을 차리고, 어, 정치권에서도, 어, 국민들도 들고 일어나서, 어, 잘 잡아 나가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이 커다란, 어, 지금 이 문제를, 어, 해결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경제는 좋아질래야 좋아질 수가 없고, 경제가 좋아지고 증시가 올라가더라도 나라가 없어지는데, 에, 지구가 없어지는데 병들어서 어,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여전히 에, 지금 반도체 배터리 에, 수급은 들어오고 있다. 모건 스탠리 이만 삼천 주, 어, 그리고 제이피모건 만 이천 주. 그래서 지금 외국인이 지금 매수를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뭐 부침은 있지만 월봉을 보시면은 지금 이 개월 연속 올라왔다가 지난달 좀 꺾였다가, 어, 앞으로도 지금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 어, 요 기대감은 살아있다. 그래서 지금 경기가 회복이 돼야, 어, 지금 많은 부분들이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에, 지금 일단은 반도체도 너무 많이 빠졌어요. 외국인이 지금 뭐 삼백구십만 주, 어, 기관이 백육십만 주 공매를 치고, 어, 지금 굉장히 또 큰 이슈인데, 어, 지금 삼성도 알이백, 에, 지금 가입 초읽기, 에, 그래서 실천 가능한, 어, 지금 이제 재사용, 어, 이 지금 탄소 배출에 대한 부분들 가져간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은 달러가 문제예요. 어, 달러가 계속 지금 꺾이지 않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금리는 계속 올린다라고 하고, 네, 다만 이제 고용 시장이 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예, 금리를 계속적으로 올리지 않을 수, 않을, 않아도 되, 될 수도 있다. 아, 지금 달러가 강하기 때문에 이런 안도의 목소리도 있긴 있습니다만, 어, 지금 이게 몇 년 만이죠? 나스닥이 육 일째 떨어진 것은 굉장히 오랜만이다. 어, 그래서 지금 다음 주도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어요. 어, 하지만 어려운 것은 마찬가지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오유경 식약처장, 어, 제약바이오 씨이오 만나 규제혁신 추진 약속. 어, 지금 어제 워크숍을 했어요. 어, 그래서 원희목 제약바이오 협회장과 오유경 식약처장, 아, 최근에 지금 이 바이오 주식, 예, 이거 지금 이해관계 관련해서 논란이 되니까 다 팔았다고 이제 보도가 나왔죠. 어, 제약바이오 업계 씨이오들이, 예, 종로구 포시즌스 호텔, 야, 지금 비싼 데 갔네요. 어, 여기 유명하죠. 어, 밥 맛있게 하는 대로. 어. 그래서 제약바이오 씨이오 워크숍 참석에 기념 촬영을, 어, 했다. 국내 제약바이오 산업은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해 도전과 혁신이 필요한 시점이고, 식약처는 혁신과 소통을 통해 규제 혁신을 추진하겠다. 어. 그래서 지금 이걸 잡지 못하면은 우리는 코로나 팬데믹에 대한 부분들, 켄타우로스 비에이 파이브, 그리고 이제 중국의, 어, 지금 또 처음 들어본 또 변이, 예, 이런 것들이 지금 솟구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오처장을 비롯해 원희목, 어, 씨이오, 어, 쭉 나와가지고 규제 개혁을 통한, 어, 지금 신약 승인, 절차 간소화, 어, 패스트트랙 이런 것들을 가져가 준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공급망 구축, 규제 혁신 백 대 과제, 그리고 보건복지부 예산도 지금 올라가 있고 여러모로, 어, 긍정적인, 에, 지금 이슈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뭐 셀트리온이 여전히 주가는 뭐 많이 내려와 있는데 앞으로 지금 삼 분기 예, 매출에 대한 부분들 제이피모건이 또 삼만 주가 또 들어왔고 지속적으로 어 지금 이 성장 동력은 어 살아서 움직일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삼십팔만 원 갔다가 지금 반토막이 났는데 예, 앞으로 어 매출 성장성 이 기대감 어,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올라가 줄 것이다. 감사합니다.